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5월 20일 10시 2분입니다. 저는 굉장히 바빠요. 바쁘기 때문에 잠깐 잠깐 시간을 내서 내검도 한꺼번에 다 못하니까 오늘 몇 통만 내검을 하고요. 여기서 약 7km 떨어진 제2 양봉장에도 있어요. 거기는 오후에 가서 내검을 하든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에 일단 여기 다른 건 몰라도 소문 앞에 죽은 벌들이 있는지, 왜 죽었는지, 물은 떨어졌는지 일단 육안으로 내검이든지 벌통 안을 들여다보기 전에 소문 앞을 항상 살핍니다. 오늘은 일단 죽은 벌이 거의 없고요. 여기만 죽은 벌이 두 마리가 나왔어요. 지금 이쪽 벌에 13번 벌통에서만 죽은 벌이 두 마리 나왔는데요. 혀를 아주 길게, 보통 길게 아니고 완전히 길게 빼물고 죽었어요. 응애는 제가 계속 방지를 했기 때문에, 응애는 응애 구제를 했기 때문에 응애는 아닌데, 요거는 지금 농약으로 죽은 것 같습니다. 이건 지금 아직 지금 죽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정도 죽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이건 뭐 매일 몇 마리씩, 지금 요 전체 벌통에서 두 마리 죽었는데요, 뭐. 자, 그래서 죽은 벌을 일단 치우고 몇 통만 일단 내검을 해보는 겁니다. 자, 요거 지금 계속 분봉을 시키고 남은 벌통들이 지금, 저는 지금은 이제 벌들이 늘어나서 분봉을 많이 시켰습니다만, 이게 겨울에 벌을 하도 많이 죽여가지고요. 그러니까 아카시꽃 채밀군을 뭐 육성을 못했어요. 아카시꽃 채밀을 하려면은 3월 18일에서부터 4월 초순 사이에 태어난 벌이래야 아카시꽃 채밀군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대부분 그 이후에 태어난 벌이고요. 밤꽃은 뭐 채밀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벌이 겨울에 하도 많이 죽어서 채밀을 포기를 하고 분봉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분봉을 하는 중이고요. 요거 그래서 지금 사양도 계속하고, 지금 요것도 분봉을 하고 남은 벌통이 지금 4매가 남아있긴 남아있는데, 맨 우측은 작년에 채밀하고 남은 소비를 하나 넣어주었는데요. 이거를 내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올해 양봉 3년 차이고요. 양봉을 3년 해보니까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라기보다는 1년을 좌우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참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인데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머리가 잘 돌아가기는커녕 이제 아주 참 답답합니다. 요게 이 소비를 넣어주지 말았어야 돼요. 저는 작년에도 올해도 지금 벌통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계속 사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설탕 결정이잖아요. 이게 소방 안에서 굳어버리니까 이게 여러 날 됐거든요. 청소를 못해요, 벌들이. 벌 세력도 적고, 세력이 크면은 이게 뭐 청소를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거 이상하지. 이게 내가 채밀을 할 때 이거를 이제 깎아낸 거란 말이에요. 밀개를 씌운 것을 깎아냈으니까 소비가 이렇게 푹 깎은 자리를, 그러니까 이제 이 채밀을 할 때요. 제가 양봉 3년을 하면서 터득한 게 그겁니다. 양봉 수백 통씩 가지고 수십 년씩 하신 분들보다야 당연히 못하겠지만, 이 밀도로 소비를 깎을 때 잘못 깎으면 소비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제 작년 가을에 한 번 채밀을 했거든요. 1년 동안 1년 내내 채밀을 안 타가 토종벌 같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꿀도 안 빠져나오고 하도 이 봉개가 단단해서 밀도로 밀리지도 않아요. 밀도를 그 물을 끓여가면서 밀도 여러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도 이게 잘 안 잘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푹푹 파먹었고, 그 다음에 1년 내내 숙성된 꿀을 채밀을 하니까 꿀이 안 빠져나와요. 그래서 채밀기를 돌려놓고 아침까지 밤새도록 돌리니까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꿀은 다 빠져나오고 이게 설탕은 안 빠져나오고 소비가 그냥 남아있더라고요. 이렇게 밤새 돌렸는데도 참 희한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소비만 그래요. 사양액 속에 들어있는 설탕 성분이 여기에 이렇게 소방에 남아가지고 결정으로 굳었습니다. 이것은 사양액을 탈 때 이 시기에 사양액이 완전히 안 녹아서 이렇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은 가루 설탕 그냥 설탕을 그냥 사양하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할 거예요? 참 희한합니다. 이게 벌이 이 사양액을 빨아들여서 소방에 저장을 하면 액체 상태가 돼야 되는데 이게 결정이 그냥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빼냈습니다. 빼내고 깨끗한 소비로 넣어 주었고요. 원래 소초를 한 장씩 소초를 계속 넣어 주었어야 되는데 저는 소초를 지금 전체적으로 두 장밖에, 두 장인가 세 장인가 밖에 안 넣었어요. 겨울에 벌이 많이 죽는 바람에 소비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소비가 아주 처치곤란해요. 그래서 소초를 안 넣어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헛집을 너무 많이 줘요. 그래서 여기도 소초를 넣었던가 소초를 해서 한 장씩 최근에는 넣어주었는데 이 소비는 빼냈습니다. 빼내고 이거 지금은 일단 놔두고요. 자, 이걸 보는 겁니다. 이거 세 번째 소비인데 벌 숫자는 상당히 적어요. 더군다나 지금 애역벌들이 밖으로 나갔으니까 벌이 없는데도 산란은 빈자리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일반적이라면은 이건 육아가 안 돼요. 이게 이제 석고병이나 부저병 생긴다고요. 근데 저는 가온판이 있기 때문에 야간에는 가온판을 18도로 약하게 틀어주거든요. 그럼 벌통 내부 온도가 약 25도 정도 유지가 돼요. 그래서 육아가 되는 겁니다. 벌 숫자가 적어도 이렇게 산란을 빼곡하게 해놓고, 이쪽은 봉판이고 이쪽은 지금 벌은 별로 안 붙어 있는데도 산란이 빼곡 끝까지 꽉 차 있잖아요. 자, 여기까지는 뭐 완전히 봉판이고, 그러니까 먼저 여기서 소비를 두 장 빼가지고 분봉을 한번 시켰다고요. 이게 지금 또 곧 분봉 시킬 수 있겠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산란이 빈자리가 없잖아요. 봉판이 터져 나오고 터져 나온 자리는 계속 산란이 들어가고, 산란 있고, 지금 또 봉기 다시 봉개를 씌울 정도로 커졌잖아요, 애벌레가. 이렇게 몇 파스 돌아가면은 소비가 시커멓게 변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저도 이제 양봉 올해는 3년 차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양봉 2년 차니까 경험이 부족하잖아요. 소비가 아까워가지고 시커먼 소비를 계속 써먹었는데요. 이제 경험이죠. 이제 올해는 3년 차니까 내년 봄이 되면은 이제 묵은 소비 다 버리고 계속 소초를 넣어서 조소를 시켜야죠. 여왕 여기 있네요. 여왕 여기 있고, 그러니까 아까 봤던 저는 좌1, 좌2, 좌3, 좌4 이렇게 부르거든요. 좌3 소비에 산란 꽉 차게 해놓고 다시 좌2 소비로 이동을 한 거예요, 여왕이. 이게 이제 아직도 비정상이라고요. 여기가 막 벌이 넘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보다 더 많아지면은 좌1 봉판, 좌2 봉판, 좌3 충판, 좌4 충판, 좌우 알판 이런 식으로 계속 소비나 소초를 넣어서 여왕이 이쪽으로 가지 않고 계속 산란을 하게 만들고 이쪽 소비는 계속 계상으로 올려버려야 돼요. 근데 지금은 계상 올려서 꿀을 딸까 하다가 저는 분봉을 택한 거거든요. 벌통을 늘리려고. 이건 봉판, 여기도 봉판이고 봉판 터져 나오고 지금 다 산란 들어갔고요. 여기는 화분이 굉장히 저장이 많이 되어 있네요. 화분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화분도 많이 들어오고 꿀도 지금 채밀은 제가 안 했지만 채밀 여기 맑은 꿀은 다 이 아카시아 꿀이라고요. 자, 요건 빼내버리는 겁니다. 빼내버리고 이 소비를 이건 폐기를 해야 되겠어요. 이게 자, 여기 깨끗한 소비를 가져왔습니다. 아까 그 소비 빼내고 깨끗한 소비를 넣어줬고요. 이건 많아요. 소비가 많은데 그렇게 나쁜 소비를 넣어서, 그러니까 지금 그 소비 집어넣고 상당히 오래 지났는데 벌들이 고생만 하고 아무 소득도 없잖아요. 소비 하나 아끼려다가 소비가 없으면 모를까 남는데, 아이고 참. 자, 이게 제가 첫 번째로 발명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고, 요게 두 번째로 발명특허 출원한 높이가 높은 스마트 가상이고요. 자, 요걸 잘 보세요. 이렇게 개포를 덮고 개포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아까 조금 전에 요 안에 집어넣었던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가 요 개포가 이렇게 밑으로 쳐져서 그 사양기 위를 덮어버려요. 그래서 벌들이 사양액을 못 물어가요. 이런 식으로 꼭 잡아당겨 줘야 됩니다. 여기도 분봉을 시킨 벌통입니다. 분봉시키고 또 이제 늘어나면은 이거는 곧 또 분봉을 시킬 수 있겠더라고요. 자, 이게 도시락 사양인데 다 먹었어요. 이거 빼내고 사양액 통 큰 걸로 이제 다시 바꿔줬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소초 하나 넣어줬는데 다 짓고 거기까지 산란이 다 들어갔더라고요. 자, 여기도 오른쪽 맨 끝에 소비는 지금 벌이 별로 안 붙어 있잖아요. 여기는 아직 이거 공소비 넣어준 건데 산란은 아직 안 들어갔고 소비 청소를 하고 저밀을 지금 해놨네요. 화분도 많이 저장해 놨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상을 올렸다면 이게 저밀 소비가 되는데 개상을 안 올렸으니까요. 아직 산란은 안 들어갔어요. 이쪽 오른쪽 끝까지는. 자, 여기는 산란이 이제 완전히 뭐 빈자리가 없이 꽉 차게 되어 있습니다. 봉판도 아직 남아 있고요. 여기는 재리가 다 투여가 됐고요. 알도 있고 보아한 애벌레, 곧 봉개가 씌워질 애벌레도 있고 큰 애벌레도 있잖아요. 아주 양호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요게 봉개가 씌워지고 앞쪽에서 봉판이 터지고 그러면은 요 봉판이 터지면은 다시 한번 분봉을 시킬 수 있겠습니다. 이건 아주 양호하잖아요. 먼저 두 장 빼서 분봉을 시키고 남았는데도 지금 상당히 양호하잖아요. 자, 요것도 여기도 지금 봉판이 터지고 남은 자리에 아이고 화분이 엄청나게 저장됐네요. 화분이 많이 저장이 돼 있고 꿀도 가장자리 맑은 거죠. 요건 맑은 것은 다 꿀이고요. 여기도 다 여기 요건 곧 봉개가 씌워지게 생겼잖아요. 뭐 여기 애벌레 이게 봉판이 곧 된다는 얘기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아이고 화분 좀 보세요. 어찌 화분을 많이 저장을 했는지. 화분이 하여튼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이 세력만 좋았으면은 화분 채취를 좀 해가지고 저는 제가 이제 심장 수술을 받아서 몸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꿀하고 이게 화분을 내가 먹으려고 양봉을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에 화분 채취를 좀 해보니까 벌들한테 굉장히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화분 채취를 하다 말았는데, 나 혼자 먹을 정도니까 벌 세력만 좀 늘어나면 뭐 조금 채취 좀 하죠 뭐. 자, 일단 여기까지 아주 양호합니다. 요거는 이제 소초를 하나 넣어준 건데요. 집을 다 짓고 산란이 그냥 끝까지 꽉 찼습니다. 자, 지금 집을 다 짓고 아주 꽉 찼잖아요. 산란이 아주 빈자리가 없잖아요. 자, 여기 지금 산란이 다 들어갔잖아요. 꽉 찼잖아요. 새로 집 짓고, 여기는 여기만 빼놓고 여기도 집 다 짓고 여기도 산란이 들어갔어요. 여기도 지금 산란이 들어갔고 여왕이 여기 어디쯤 있을 텐데 여왕을 못 봤네요. 그냥 산란이 이렇게 빼고 가니까 여왕 못 찾았어도, 이거는 지금 새로 조소를 해가지고 알을 낳아 산란한 거니까 여왕이 없어졌을 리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현재 4, 1, 2, 3, 4매이고요. 한 장 더 늘어날 정도 되면은 그때 또 두 장 빼가지고 분봉을 시킬 거고요. 지금 요 사양액을 큰 통으로 지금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큰 통으로 가져와 가지고 이거 다 고갈됐잖아요. 이게 겨울에 제가 사양을 해보니까 세력이 약하고 겨울에 활동이 부진할 때는 큰 걸 잘 못 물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높이가 낮은 도시락 사양기 넣어준 건데요. 벌이 빠져 죽지 않고 이게 8.8cm라고요. 저한테 이거 사가신 분들 이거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덮고 나서 뚜껑을 덮고, 제가 이거 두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스마트 가상 이거랑 같이 구매를 하셨단 말이에요. 저한테 이 벌 죽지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하고 이 가상하고 같이 대부분 다 같이 구매하셨으니까요. 자, 이렇게 뚜껑을 덮고 요게 좀 헐렁헐렁하다고요. 내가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개포가 그냥 놔두면 밑으로 활같이 이렇게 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한 다음에 벌통 뚜껑을 한쪽만 딱 누르고 이렇게 잡아당겨야 돼요. 이거를 개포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해놔야 그 사양액 통을 이렇게 활같이 덮지를 않아서 이 벌들이 사양액을 잘 물어간다고요. 아, 요거는 분봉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여기에서 여왕이 있는 소비하고 봉충 소비하고 소비 두 장을 빼내고, 그리고도 이제 세력이 좋으니까 공소비를 하나 더 넣어서 삼매군으로 분봉을 시켜서 제2 양봉장으로 갖다 놓고요. 요거는 이제 버린 자식이라고요. 여왕을 빼내 버렸으니까. 그리고 어제 그저껜가 며칠 전에 내검을 하니까 왕대를 많이 만들었어요. 10개 이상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내검을 안 넣은 거예요. 이거는 여왕이 없는 분봉군이니까요. 원래는 여왕이 있었지만 여왕을 빼내 버렸으니까 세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부러 좋게 해줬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소초가 있거든요. 이거는 정밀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손으로 들고 저 있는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 요걸 사가셨다고요. 여기 높이가 높은 스마트 가상하고 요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요 위에 나무를 제가 하나씩 올려놓으라고 했는데 이거 올려놓을 필요는 없어요. 나는 지금 올려놓긴 올려놨지만 이거 필요 없습니다. 아까 한 것 같이 개포를 팽팽하게 당겨 놓으면 되고요. 지금 요거는 여왕이 있는 소비하고 봉충 소비하고 이렇게 두 장을 빼냈고, 그리고도 이게 이제 먼저 두 장 분봉을 시키고, 그이가 어느 정도 있다가 또 여왕까지 빼내서 두 번째 분봉을 시키고, 지금 곧 이거는 이제 이게 소초라고요. 소초를 조소 중이었는데 여왕을 뺐기 때문에 세력이 좀 좋게 남겨둔 거예요. 그랬더니 문제가 지금 저 집은 다 졌는데 벌일들이 넘치니까 노는 벌들이 많아요. 여기 가장자리에 붙어 가지고 이게 노는 벌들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벌이 뭐 철철 넘칠 정도는 아니지만 지금 세력이 좋은데 여왕이 없으니까 지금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놔둬야지. 자, 이렇게 하고, 아, 요건 아까 봤죠. 그 개포를 팽팽하게 당겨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뚜껑하고 개포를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서 개포가 팽팽해지게 이렇게 해야 이 부분이 이렇게 활같이 휘질 않아요. 너는 이렇게 덮여 있어도 이 안에 IP 카메라가 있으니까 방 안에서도 이걸 다 본다고요. 개포가 이렇게 휘어졌는지 안 휘어졌는지, 그 벌들이 사양액을 잘 물어가는지 안 물어가는지 이걸 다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